자, 새해가 시작됐습니다. 새해가 되면은 우리가 새롭게 하나님께서 하실, 기, 하실 일들을 기대하면서 무엇을 바라죠? 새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실 거를 기대해요? 복 주실 거를 기대합니다. 복 주실 거 기대 안 하시는 분 계시면 한번 손, 손 들어보세요. 다 기대합니다. 축복 기대합니다. 그럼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큰 축복은 무엇입니까? 그러면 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해방하셨고 우리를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지만 생명으로 옮기셨습니다. 이렇게 아들까지도 내어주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와 간구를 따라서 분명히 공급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온 천하의 만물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신다는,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정말로 상상할 수도 없는 큰 축복입니다. 그분의 시선이 늘 우리들 삶 가운데 머물러 있고 늘 우리를 향하여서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도움이 되시고 인도자가 되시면 그거는 정말 너무너무 큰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의 하나님께서 반석이 되셔서 우리를 굳건히 서게 하시고 방패가 되시사 모든 환난을 막아주시고 산성이 되어주시기에 우리는 두려움 없이 겁낼 것 없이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날마다 승리자로 서게 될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런 이천이십일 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새벽 예배 때요. 지금 계속 새벽 예배가 교회에서 현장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항상 와주시는 멤버들이 계셔요. 그런데 그런데 지난주, 그러니까 어제, 어제 말고요. 그 전주 토요일부터 그 다음 화요일까지는 공교롭게도 아무도 안 오신 거예요. <laughs> 새벽에. 뭐, 근데 아무도 안 오셨다고 그냥 혼자 기도하고 있는 게 아니라 예배로서 우리가 있는 거니까 혼자서 사도신경으로 시작하고 찬송가하고 또 설교하고 주기도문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했거든요. 좀 하루 정도면 괜찮은데 이게 삼 일이 되니까 이게 기운이 좀 빠지더라고요. 삼 일째 되니까. 사람이니까요. 그래서 화요일 날은 이제 다 끝나고 기도하려고 마음 먹고 있는데 평소에는 새벽 예배 주기도문 끝나면 어떻게 하고 기도 시작하죠? 한번 해보셔요. 평소에 오시는 분들. 주여 하고서 시작하는데 <laughs> 그때는 주여 이렇게 되더라고요. <laughs> 갑자기. 사람이니까요.
그런데 갑자기 말씀 한 구절이 떠올랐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있는 말씀인데 뭐라고 기록되어 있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럼 뭐라고 하셨어요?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저는 사실 이게 말을 정리해갖고 상소문을 해서 아뢰는 것처럼 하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기도할 때도, 개인 기도할 때도 그렇게 하는 스타일인데, 나는 그냥 한 시간 동안 화요일 날은 그냥 한 시간 동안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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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계속했어요. 한 시간 동안. 저도 체력도 대단하죠. 주여만 한 시간 동안 한 거 보면은. 근데 그렇게 주여만 했는데요, 시간이 지나니까 이상하게 마음이 평온해지더라고요. 한 건 없고 주여만 외쳤는데, 기도의 제목들을 이렇게 막 늘어놓고서 그걸 응답받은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주님의 이름만 불렀는데 마음이 평온해졌습니다. 제가 방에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있을 때, 작업하고 있을 때 가끔 사무엘이 사무엘이 저 어디 갔나 보네요. 사무엘이 부르면 항상 대답하거든요. 여기서 고개 돌리면서. 사무엘이 아빠! 아빠! 이렇게 불러요. 계속. 되게 부담이 됩니다. 마음이 되게 급해져요. 얘가 날 왜 부르나. 빨리 대답해 줘야 되는데 저는 막 일을 하고 있으니까 어어어 어, 잠깐만. 또 그러면 또 아빠! 아빠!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면 일을 급히 정리하고 사무엘에게 막 뛰어가요. 그럼 사무엘이 막 뭐라 뭐라 말해요. 한국말이랑 영어를 적절히 섞어가면서 쓰니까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듣겠더라고요. <laughs> 근데 잘 듣고 오면은 뭐 예를 들면 자기가 좋아하는 만화 캐릭터 뭐 이런 것들을 달라고 해요. 아니면 뭐 프린터로 프린트 아웃 해서 주던지 해달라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그 말을 듣고 어떻게 하는지 아셔요? 응, 오케이, 알았어. 이렇게 말합니다. 주지도 않아요. 주지도 않아요. 그럼 알았어 라고 하면은 사무엘 표정이 확 바뀌면서 환하게 웃으면서 만족해합니다. 그러면서 또 놀기 시작해요. 아빠가 내 말을 들었다라는 만족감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사무엘한테. 그동안은 아빠한테 내 마음이 전달되지 않아갖고 계속 외치고 있었지만 전달이 됐다라는 것을 느끼고 난 후에는 그것이 되었던 안 되었던, 자기한테 장난감을 주었던 안 주었던 사무엘한테 만족감이 느껴지는 걸 보았습니다. 참 신기하더라고요.
오늘 본문은요, 오늘 본문이 어디 말씀이죠? 빌립보서 말씀입니다. 빌립보 교인들에게요, 어떤 교리적인 것을 가르치, 가르치는 것보다 그저 크리스찬으로서 생활 원리를 다시 한번 짚어주고 기억하게끔 하는 그런 본문입니다. 사실 빌립보 교회는 전에도 한번 나눈 적이 있었는데 신약 성경에서 정말 얼마 안 되는 칭찬받을 만한 교회입니다. 생각보다 성경에 칭찬받을 교회가 많지 않아요. 칭찬받을 만한 교회는 이만큼밖에 안 되고 다 책망을 받습니다. 대부분. 빌립보 서신에서는요, 교회를 책망하는 것 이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계속해서 칭찬하고 격려하는 것밖에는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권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의 본문입니다. 사 장 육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의 구할 것을 누구에게 아뢰요? 하나님께 아뢰라. 여러분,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구할 때 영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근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는 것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 그 말이 나옵니다. 바로 무엇인가요? 염려입니다. 염려는 무엇입니까? 염려하다가 이 헬라어 원어로 보면은 메림나오라고 읽습니다. 메림나오라고 합니다. 근심하다, 걱정하다, 염려하다, 생각에 잠기다라는 뜻인데 이 메림나오라는 단어가요, 어디서 유래한 단어냐? 메리조라는 단어에서 유래, 유래했습니다. 메리조는 분리하다, 나누어지다라는 뜻을 가집니다. 좀 생각해 볼게요. 우리가 영으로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분의 손을 잡아야 돼요, 말아야 돼요? 잡아야 돼요. 잡고 동행하면서 주님이 나의 목자로서 그분만을 바라보면서 따라가야 되는데 우리가 갑자기 마음속에 임하게 된 염려라는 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영이, 생각이 자꾸만 분산이 되고 나누어지다가 결국에는 하나님을 향해 내밀어야 되는 내 손, 내 마음, 주를 바라지 못하고 다른 곳을 향해서 보게 하는 것이 바로 무엇이에요? 염려입니다. 결국 염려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방해하고 이것을 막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다는 것은요, 결국 하나님과의 단절로 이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복의 상징으로 보는 사람, 구약 성경에서요, 누굴 보죠? 아브라함을 봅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이 약속의 말씀을 듣고 믿음의 여정을 출발했습니다. 하란에서 떠나 가나안으로. 근데 자녀가 생기지 않았어요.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을 그저 그냥 자신의 상속자로 여겼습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아니야, 복은 네 자녀를 통해서야 라고 말씀하시지만 자녀가 안 생기니까 어떻게 했어요? 사라의 여종 하갈을 통해서 자녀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십삼 년 뒤에 나타나셨어요. 몇 년 뒤에요? 십삼 년 뒤에. 학생이면은 뭐 거의 그러니까 태어나서 중학교에 올라간 나이 정도까지 되는 겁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 지난 뒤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아, 너와 사라를 통한 자녀를 통해 복이 흘러갈 거야 라고 다시 말씀하십니다. 근데 뭐라고 또 생각해요? 허허허 이렇게 웃으면서, 마음속으로요, 웃으면서 백 세 된 사람이 어찌, 내 와이프는 구십 세인데 어떻게, 사라도 말도 안 된다고 여기죠. 여호와 하나님의 직접적인 음성을 듣고 환상도 보고 직접 대면해서 만나기도 했던 아브라함이지만 그런데 의심을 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럼 아브라함에 비하면요, 당연히 의심도 하고 염려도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겠지요. 제가 사람이라는 존재를 좀 합리화시켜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완전하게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이삭을 바치는 것까지 주저하지 않았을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을 완벽하게 확증하시고 거기다 도장을 쾅 하고 찍으십니다. 우리가 염려라는 것을 완전히 내려놓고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신다는 확신 속에 감사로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모리아산에서 여호와 이레로 나타나셨던 것과 같이 우리에게 나타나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라는 것은요, 결국 하나님을 신뢰하는 적극적인 행위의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 행하실 일들을 신뢰하면서 주님을 높이는 행위가 바로 감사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감사로 구할 때 그럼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되나요? 오늘 본문 칠 절 말씀에 나오죠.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누구 안에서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어떻게 하신대요? 지키시리라. 아멘. 오늘 본문에 지키시리라, 요 헬라어 프룰레오입니다. 프룰레오. 근데 이게요, 지키신다가 군대 용어예요. 원어에서 사용된 게. 파수병이 보초를 서서 보호하고 지킬 때 쓰던 단어입니다. 군병이 둘러서서 지키는 것을 말할 때 쓰던 단어입니다. 무엇으로부터 지킴을 받는 것입니까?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갈라놓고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그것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귀가요, 어떻게 누구를 찾으며 돌아다닌다고 해요? 우는 사자처럼 누구를요? 삼킬 자를 늘 찾으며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얼마 전 사사기 때도 나눴지만 삼손에게 젊은 사자, 우는 사자를 만났을 때 여호와의 영이 임하셔갖고 삼손이 사자를 찢어서 죽입니다. 사자는 소리도 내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죽습니다. 우는 사자처럼 마귀가 우리에게 와갖고 우리를 삼키려고 하지만 성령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막아주시고 물리치게 하셔서 우리 안에 있는 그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붙드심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평강이 오히려 가득하게 되고 우리 마음과 생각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더욱 주님을 신뢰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 중에서는요, 만족을 누리기 위해서, 좀 평안함을 누리기 위해서 술을 마시거나 담배를 피거나 심한 경우 마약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오, 괜히 오해가 되실래나요? 이런 얘기를 하면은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여섯 살 때 처음으로 담배를 경험해 봤습니다. 굉장히 이른 나이죠. <laughs> 앞에서 담배를 피고 있는 외삼촌이 신기해갖고 그거 나 어떻게 피는 거냐 하면서 이렇게 집어갖고 저 이, 이 신용 되게 잘합니다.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후, 후, 아무리 해도 안 되더라고요. 나중에서야 깨달았지만 그게 부는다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하지만 그때 이후로 저는 담배를 끊었습니다. <laughs> 술을 할 수도 있고 담배를 할 수도 있고 심한 경우 마약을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미국의 많은 state에서 그 마리화나를 또 합법화하면서 또 이렇게 분위기가 바뀌어가고 있잖아요. 물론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중에서도 술, 담배 이런 마약에 접근된, 노출된 그런 경험이 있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교회는 분명히 죄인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용서받고 치료받는 곳이지 의인들의, 의인들이 모여갖고 자신들의 잘남을 자랑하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분명히. 하지만 이런 것들을 경험해 봤을지라도, 만족을 찾기 위한 갈급함 속에 해봤을지라도 잠깐의 즐거운 만족은 있었겠지만 그것들이 완전한 온전한 평안을 누리게 할 수 있을까요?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은, 평화는 그 누구도 빼앗아 갈 수 없는 평안이며 행복입니다. 이것을 누구에게 주셔요? 바로 염려하지 않고 오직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자들에게 허락하십니다. 여러분, 그 신뢰를 우리 하나님께 보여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주님께 보여주시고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정말 여러분께 복 주시려고 준비하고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셔요. 이렇게 여기다가 복을 쌓아놓고서 우리 누가 준비됐으면 줘야지. 근데 준비가 안 돼 있어요, 받을 사람들이. 아브라함한테도 확증한 거는 이십이 장입니다. 선포하신 거는 십이 장이었었지만 확증한 거는 이십이 장입니다. 이십오 년의 시간이 지나고 더 십몇 년이 지나고 난, 난 뒤에서야 도장을 콱 찍어주셨어요. 근데 우리는 말은 하면서 기도는 하는데 기도가 끝난 뒤에 우리가 감사해서 신뢰함으로 확신 속에 주님 앞에 이렇게 서 있나요? 아니면 기도가 끝나고 나서도 에이, 에이 이러면서 있나요? 아무런 증거나 아무런 상황이 안 될지라도 우리가 주님을 신뢰함으로 간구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주님께 구하실 준비가 되셨습니까? 아직 잘 안 되신 것 같아요. <laughs> 이천이십일 년도에는요, 더 확신하면서 더 신뢰하면서 주님께 기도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기도할 힘이 없다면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 너무 육신도 지치고요, 생각도 지치면은 소리가, 소리도 안 나오고 지쳐요. 그럴 때 그냥 아무 말도 하지 마시고요, 그냥 주여만 종일 외쳐보시길 바랍니다. 주여라고 계속해서 외칠 때 하나님께서는 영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그걸 듣고 계셔요. 듣고서 부르짖을 때 성령께서 들으시고 우리의 영에 계속 답을 주고 계실 것입니다. 비록 지식으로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우리의 영이 깨닫고 하염없는 눈물을 흘리면서 영혼의 만족을 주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만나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영을 하늘에 만져주심으로 위로해 주십니다. 저는 그것을 믿습니다. 영뿐만이 아니라 실질적인 삶에서도 하늘의 축복을 분명히 부어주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복 주시려고 우리를 오늘도 부르고 계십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면서 주께서 주시는 평강을 매일 경험하고 체험하는 우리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 새에덴 모든 권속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험하고 괴로운 세상 속에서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 때 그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를 지키시리라 약속하신 그 말씀을 의지하면서 우리가 늘 주님 앞에 살아가는 이천이십일 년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강의 하나님께서 정말 나를 지켜주시는 것을 날마다 경험하면서 다윗이 주님은 나의 반석이요 산성이요 요새시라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 한 해 그렇게 고백하면서 주님을 자랑하며 선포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기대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